여호와께서 너희의 말소리를 들으시고 노하사 맹세하여 이르시되 이 악한 세대 사람들 중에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주기로 맹세한 좋은 땅을 볼 자가 하나도 없으리라. 오직 여분네의 아들 갈렙은 온전히 여호와께 순종하였은즉 그는 그것을 볼 것이요 그가 밟은 땅을 내가 그와 그의 자손에게 주리라 하시고 여호와께서 너희 때문에 내게도 진노하사 이르시되 너도 그리로 들어가지 못하리라. 네 앞에 서 있는 눈의 아들 여호수아는 그리로 들어갈 것이니 너는 그를 담대하게 하라. 그가 이스라엘에게 그 땅을 기업으로 차지하게 하리라. 또 너희가 사로잡히리라 하던 너희의 아이들과 당시에 선악을 분별하지 못하던 너희의 자녀들도 그리로 들어갈 것이라. 내가 그 땅을 그들에게 주어 산업이 되게 하리라. 너희는 방향을 돌려 홍해길을 따라 광야로 들어갈지니라 하시매 너희가 대답하여 내게 이르기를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였사오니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올라가서 싸우리이다 하고 너희가 각각 무기를 가지고 경솔히 산지로 올라가려 할 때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올라가지 말라 싸우지도 말라. 내가 너희 중에 있지 아니하니 너희가 대적에게 패할까 하노라 하시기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였으나 너희가 듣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고 거리낌 없이 산지로 올라가매 그 산지에 거주하는 아모리 족속이 너희에게 마주 나와 벌떼같이 너희를 쫓아 세일산에서 쳐서 호르마까지 이른지라. 너희가 돌아와 여호와 앞에서 통곡하나 여호와께서 너희의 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며 너희에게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셨으므로 너희가 가데스에 여러 날 동안 머물렀나니 곧 너희가 그곳에 머물던 날 수대로니라.
그리스도인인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 나라, 하나님의 기준과 세상의 기준이 다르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알면서도 우리는 종종 세상의 관점으로 하나님 나라 일, 교회 일을 하려는 실수를 범할 때가 있어요. 세상에서는 주로 눈에 보이는 실적이 중요합니다. 그런데 그것을 끌고 와서 교회에서도 이런 실적에 집착할 때가 있어요. 종종 우리가. 하나님은 중심을 보신다. 하나님은 중심을 보시는 분이시다. 이렇게 입술로는 고백을 하면서 정작 눈에 보이는 외모에 신경을 써요. 이런 문제는 비단 저와 여러분들 오늘날 교회의 문제일 뿐만 아니고 오늘 성경 본문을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도 가데스바네아에서 하나님을 거역하고 그런 모습을 나타냈던 적이 있었던 거예요. 모세의 이 설교 중에 이야기를 보니까. 말은 하나님은 중심을 보신다. 알고 있는 머리는 하나님의 기준은 세상과 다르다. 알고는 있는데 손과 발로 나오는 것은, 내 입으로 나오는 것은 그렇지 못한 때가 이스라엘이 많았다. 그래서 무엇이 중요한가? 이것을 우리가 명확하게 알고 우리 삶 속에서 녹여내야 됩니다. 무엇이 중요한가?
삼십사 절부터 사십 절을 보면 그 첫 번째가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것을 우리가 봐요. 이스라엘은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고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말소리를 듣고 이런 상황인 거예요. 지금 모압 평지에서 이야기를 모세 지도자의 설교를 듣고 있어요. 이제 요단강만 건너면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데 그 이 세대가 자기의 아버지 어머니의 옛날 이야기를 지금 모세를 통해서 듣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가데스 바네아 이야기를 오늘 하는 거예요. 가데스, 사십 년 전에 가데스 바네아. 거기서 바로 가나안 땅으로 그냥 직행해서 들어갈 수 있던 그 시절 이야기를 듣는 겁니다. 그때 이스라엘은 하나님 말씀에 귀를 닫았어요. 열두 정탐꾼이 가나안 땅을 싹 정탐을 하고 와서 땅은 좋더라. 그런데 무엇이 보였습니까? 그곳에 살고 있는 가나안 족속의 어마어마한 크기, 어마어마한 성들의 높이, 이런 걸 보면서 하나님의 말씀이 안 들렸어요. 그리고 하나님을 원망하는 거예요. 우리를 죽이려 한다. 이 이스라엘의 말소리를 들은 하나님께서 진노하시고 오늘 삼십사 절 삼십오 절을 보니까 그때 그래서 하나님이 진노하셔서 너희 부모님들을, 부모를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셨다. 그때 기록이 있는 민수기서를 보면 열두 정탐꾼 중에 단 두 사람만, 갈렙 여호수아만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자 이렇게 외쳤어요. 열두 명의 정탐꾼 중에 갈렙과 여호수아만이 순종하자고 외치고 나머지 열 명은 못 들어가겠다. 그래서 이 이야기를 모세가 신명기에서 자녀들에게 하면서 갈렙이 온전히 순종했다고 기록을 해요. 삼십육 절에. 그리고 여호수아는 모세의 후계자로서 그 땅에 너희의 지도자가 돼서 들어갈 것이다 라고 삼십칠 절 삼십팔 절에 이야기를 해요. 그리고 그 외에, 그 두 사람 외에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는 사람은 삼십구 절에 보니까 당시 이십 세 이하의 아이들에게만 그 땅에 들어갈 자격을 주셨어요. 여러분, 이십 세 이하예요. 그러면 최고가 이십 세인데 가나, 가데스바네아에서 이십 세면 그 이후로 광야를 사십 년 돌았어요. 그럼 지금 모압 평야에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려면 그때 이십 세가 지금 몇 살이 된 겁니까? 육십 세가 된 거예요. 그렇게 기준을 정하셨어요. 그런데 이것을 놓고 보면 세상의 기준으로 보면 좀 가혹해. 조금 너무하신 것 같아요. 좀 불공평하다는 생각도 들 수 있어요. 왜냐하면 모세를 보세요. 출애굽부터 시작해가지고 정말 온갖 수고를 다 하고 정말 사십 년을 이스라엘을 끌고 지금 이제 요단강변에 딱 모압평지에 왔는데 모세는 못 들어가.
얼마나 고생했는데, 얼마나 수고했는데 모세는 못 들어가요. 그냥 구경만 하는 거예요. 그리고 물론 뭐 불, 불순종하고 <clears throat> 불평하고 이렇게 한 적도 많이 있지만 이스라엘 백성을 보면 광야를 지나면서 수많은 전쟁에서 고통을 당하고 또 자기들이 가지고 나온 이 헌물들을 들여서 또 성막도 시내산에서 성막도 처음 만들고 나름 여러 가지 또 역할을 한 부분들이 있어요. 불순종한 부분도 있지만 나름 열심히 한 부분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 모든 것이 지금 이십 세까지만 들어갈 것이고 나머지는 못 들어간다 하면 그 모든 수고가 지금 다 수포가 돼버리는 거예요. 이거 좀 불공평한 것 같다. 그래도 나름 열심히 살았는데, 최선을 다했는데, 실수할 때도 있었지만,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 나라의 기준으로는 아무리 많이 봉사하고 아무리 많이 헌금을 했다 하더라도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봉사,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헌금은 그걸 가지고 하나님의 복을 누릴 수는 없다. 무엇이 중요한가? 순종이 중요하다. 모세는 이 사실을 기록하면서 이스라엘 이 자손들, 이제 그 당시 가데스, 가데스바네아에서 이십 세 이하였던 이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그 무엇보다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자신도 못 들어가요, 가나안 땅에. 그럼에도 강조하고 또 강조하는 거예요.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상황, 형편 이런 거에 상관없이 어떤 상황이든지 어떤 형편이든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야 된다. 이거를 정말 강력하게 주장하는 거예요. 무엇이 중요한가? 말씀 순종이 중요하다. 그런데 가데스바네아에서 어떤 일이 일어났는가 보십시오. 그 얘기도 또 해줘요. 왜 말씀이 중, 말씀 순종이 중요한가를 이야기하면서 실예를 드는 거예요. 사십일 절부터 사십육 절을 보면 가데스바네아에서 열두 정탐꾼의 그 이야기를 듣고 여호수아 갈렙의 이야기는 무시하고 열 명 정탐꾼의 말을 듣고 못 들어가겠다, 애굽으로 돌아가자, 하나님이 우리를 죽이려 한다 원망하다가 정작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럼 우리는 이십 세 이하는 못 들어간다, 광야로 돌이키라, 하나님의 말씀을 모세가 전하니까 갑자기 돌변을 해요. 사십일 절에 그 기록을 뭐라고 기록하고 있습니까? 뒤늦게 회개하고 아모리 족속의 산지로 올라가서 싸우겠다. 아니다, 아니다. 우리가 잘못했으니까 올라가서 싸우겠다. 이랬던 거예요. 이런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 역시도 무엇이 중요한지 진짜를 모르는 모습이에요. 모세는 그래서 뭐라고 합니까? 사십이 절에 올라가서 갑자기 올라가서 마음을 바꿔서 올라가서 싸우겠다는 이 이스라엘 백성을 말립니다. 하나님이 너희와 같이 계시지 않으니까 지금 올라가서 싸우면 대적들에게 패한다. 올라가지 말아라.
말린 기록까지 있는 거예요. 말을 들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아니요. 이번에도 또 안 들었어요. 사십삼 절에 모세가 전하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다. 하나님의 말씀은 무시하고 본래 목표대로 행동하기만 하면 하나님이 도와주실 것이다. 이렇게 착각하고 있는 거예요. 이거야말로 진짜 자기 마음대로 신앙인 거예요. 이랬다 저랬다 자기 마음대로. 자기 마음대로 신앙이에요. 열정적으로 열심히 일하기만 하면 하나님의 일이 된다? 아니요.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명하시지 않은 것, 오히려 금하신 것을 막 열심히 행하면서 자기 혼자 만족하는 거예요. 나 하나님 앞에 열심히 충성하고 순종하고 있어. 그렇게 착각하면 안 됩니다. 결국 어떻게 됩니까? 기록을 보니 이스라엘은 올라갔다가 아모리 족속에게 패하고 쫓겨서 돌아와서 통곡을 했다. 이 통곡도 우습지 않아요? 왜 우리가 말씀대로 올라가서 싸웠는데 우리를 지게 했습니까? 하고 통곡을. 말씀대로 올라가서 싸운 겁니까? 아니잖아요. 자기 마음대로 한 거죠. 그런 통곡 소리에 오늘 사십사 절, 사십오 절을 보니까 하나님은 귀 기울이지 않으셨어요. 듣지 않으셨어요. 왜요? 불순종한 자의 소리를 듣지 않으신다. 그들은 자기들의 어떤 열정으로 뭔가를 행하려고만 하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훈련이 되어 있지 않았다. 여러분, 교회와 하나님 나라의 유익이 될 것 같다라고 자기 자신이 그냥 임의로 판단하고 열정적으로 사역한다. 이게 좋은 게 아니다라는. 성도는 무엇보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 무언가 우리 눈에 보이는 일이 되든지 되지 않든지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우리가 중요한 것은 사람의 눈으로 볼 때 진전이 없는 것 같고 사람의 눈으로 볼 때 뭐가 하는 게 아무것도 없는 것 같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최우선이다. 그것이 잘 안 된다면, 만약에 내가 저나 여러분이 그것이 잘 안 된다면 무조건 열심히 무조건 그런 것이 아니고 먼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그것 먼저 훈련해야 돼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훈련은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습니까? 말씀에 있어요. 말씀 훈련을 먼저 해야 돼요. 뭐 이런 지 오래됐지만 교회가 세상과 다를 바 없다는 탄식이 사회에서 많이 들려옵니다. 세상이 교회를 비난하고 조롱하는 거 이제 뭐 하루 이틀의 일이 아니잖아요. 너무 안타깝지만. 그렇게 이, 그런 일이 벌어지는 가장 큰 이유는 뭘까? 우리가 살펴보면 하나님의 말씀이 교회 가운데, 성도 가운데 살아있지 않기 때문에, 이거 정말 말도 안 되는 소리지만 그게 사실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현실이라는 거예요. 교회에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나타나는 순종의 모습이 바닥을 치고 있고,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사회에서 살면서 사회 사람들하고 똑같이 생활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드러내지 못하고 있다라.
욕을 먹어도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면서 욕을 먹어야 되는데, 어, 저 사람 교회 다니는데 하나님 말씀은 하나도 안 지키고 우리하고 똑같이 막 사네? 그래서 조롱받는다는 거예요. 둘 다 조롱받는 거는 똑같아요. 그런데 하나님 말씀을 지키면서 조롱받는 게 복받는 길이다. 여러분, 사사시대 때 이런 모습이 딱 나타났어요. 그래서 사사기 이십일 장 이십오 절에 보면 이렇게 이스라엘을 표현을 해요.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며, 이렇게 표현해요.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다. 이게 뭐예요? 자기 마음대로 신앙이다. 하나님의 뜻은 분별하지도 않고 자기 마음대로 신앙이다. 이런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복을 누릴 자격이 없다라고 오늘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 판단, 내 열정으로 교회를 섬기고 있지 않은지, 내 생각에 하나님의 뜻을 끌어와서 끼워 맞춰가지고 하나님 이게 맞죠? 내가 생각해도 이게 맞는 것 같아요. 그럼 저 합니다. 이렇게 신앙생활하고 있지는 않은지 스스로를 정말 깊이 살펴야 됩니다. 저와 여러분들. 하나님의 복을 받아서 우리가 그 복을 누리는 길은 오직 하나입니다. 말씀에 순종하는 거예요. 무엇이 중요한지 우리 오늘 이 본문에서 깨달아야 돼요. 무엇이 중요합니까? 말씀 순종입니다. 불순종도 문제지만 오늘 이스라엘 백성의 이 가데스 바네아의 모습은 불순종이 아니에요. 순종이 없는 회개를 한 거예요. 이게 잘못이에요. 회개한다고 하고 올라갔잖아요. 이게 뭐예요? 순종 없는 회개를 한 거예요. 순종 없는 회개. 우리 하나님 말씀대로 하잖아요. 그러고 올라간단 말이에요. 순종한 것 같아. 그런데 그, 그 속에 뭐가 없어요? 순종이 없어요. 순종하는 것 같은데 회개가 잘못된 거예요. 여러분, 불순종에 대한 하나님의 징계를, 처벌을 겸손하게 받아들이는 것이 진짜 회개, 참회의 시작이에요. 하나님의 징계를 받는 것부터 회개는 시작돼요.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은 어떻게 해야 합니까? 가데스 바네아에서 뒤로 돌아서 광야로 들어가는 순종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게 없어졌어요. 그걸 거부했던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안타까운 모습을 보면서 때늦은 후회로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처럼 탄식하지 않도록 회개의 기회를 주셨을 때 그 기회가 지나가기 전에 온전히 순종하는 삶을 우리가 살아야 돼요. 오늘 하루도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시고 말씀 위에 기도하시면서 그 주님의 뜻을 이루는 순종하는 삶을 우리가 살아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